안녕하세요. 내 마음 연구소입니다. 직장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 때문에 업무가 너무 많아서 일이 나랑 잘 안 맞아서 힘드신가요? 특별한 이유 없이 너무 힘들고 출근하기 괴로운 분도 계시죠? 저는 대학 졸업 후 지금까지 10군데 이상의 회사를 다니면서 많은 퇴사와 이직을 했는데요. 매번 퇴사할 때마다 이게 맞는 결정인가? 고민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행복한 내 인생을 만들기 위해 퇴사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해보면 좋을 질문 3가지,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새로 일을 구한다면 지금 이 일을 또 선택할 것인가? 미국의 심리학자 리처드 탈러는 매몰 비용의 오류를 얘기했습니다. 매몰 비용이란 이미 지출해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인데요. 이 매몰 비용 때문에 이미 실패한 일 또는 실패할 것으로 예상되는 일에 또다시 시간과 노력 그리고 돈을 투자하는 것을 바로 매몰 비용의 오류라고 합니다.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이 매몰 비용의 오류에 빠져서 합리적인 판단을 못하는 투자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새로 투자한다면 지금 종목을 또 살 것인가? 대답이 yes라면 현 사업이나 투자에 계속 투자해도 되지만 no라면 지금 하는 사업에서 투자에서 빠져나와야 된다고 말이죠. 퇴사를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드릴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입사하던 당시로 돌아간다면 나는 지금 하는 일을 다시 선택할 것인가? 대답이 yes라면 지금 회사에서 조금이라도 더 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no라고 대답하셨다면 앞으로의 내 열정과 시간을 다른 일에 쏟는 걸 추천하고 싶네요. 두 번째 질문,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책 세상에서 가장 쉬운 하고 싶은 일 찾는 법의 저자 야기 진페이는 하고 싶은 일을 직업으로 삼으면 다음 두 가지 악순환에 빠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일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돈을 쓰게 됩니다. 둘째는 일에 흥미가 없어서 시간이 있어도 더 배우려 하지 않고 성장이 없는 삶이 됩니다. 저자는 하고 싶은 일을 찾기 전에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을 주의하라고 당부하는데요. 첫 번째 생각은 이 일을 평생 직업으로 삼겠다는 생각입니다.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단계에서 이런 마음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무겁지 않게 가벼운 마음으로 지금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고 싶은 일은 언제든 변할 수 있어요. 연관된 다른 분야에 흥미가 생길 수도 있죠. 이럴 때는 재빠르게 일하는 분야를 바꾸는 것도 추천합니다. 어딘가에 모든 게 완벽한 천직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 저자는 하늘이 내린 운명적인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 역시 시간 낭비라고 합니다. 오히려 지금 가진 이 작은 흥미를 키우고 당장 해야 하는 일을 재미있게 만들어 하고 싶은 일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이죠. 세 번째 생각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모두가 칭찬하는 훌륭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나요? 이런 생각은 자기 자신을 억누르고 남을 위해 노력하는 자기 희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희생해 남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3년이 최대라고 하네요. 반대로 하고 싶은 일은 스트레스가 적어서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오히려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타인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책 블리스로 가는 길의 저자인 신화 종교학자 조셉 캠벨은 젊은이들에게 진로를 결정할 때 어떤 일을 해야 돈을 많이 벌고 미래가 보장되는지를 생각하기보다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해보라고 충고합니다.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나에게 블리스를 느끼게 하는 일은 무엇인가? 캠벨이 말하는 블리스란 살아있다는 느낌, 어떤 것을 하고 있을 때 느끼는 희열감입니다. 만일 이 블리스를 따라간다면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길에 들어서게 되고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말이죠. 이 길에 들어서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고 그들이 도와주기도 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온 우주가 당신을 도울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각자가 느낀 블리스를 따라 길을 가고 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블리스, 쉽게 흥미라고 해볼게요. 흥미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진 작은 흥미를 찾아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노트와 펜을 준비해 주세요. 앞서 블리스에 대한 의미를 듣자마자 떠오르는 순간이 있었다면 그 순간들을 먼저 기록해 봅니다. 하지만 저처럼 당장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다녔던 회사를 적어보세요. 회사 옆에 내가 소속되어 있던 부서를 적고 그리고 그때 했던 크고 작은 업무들을 아래로 쭉 적어봅니다. 덕질을 포함해 취미활동, 봉사활동, 프로젝트, 아르바이트, 어떤 활동이든 다 적어봅니다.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적을 만한 게 별로 없다면 TV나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 SNS 등 어떤 콘텐츠를 보다가 나도 모르게 가슴이 콩닥거렸던 순간들은 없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적어봅니다. 모두 적었다면 각각의 업무 옆에 재미, 흥미, 뿌듯함, 할만했음 등의 긍정적인 느낌, 너무 하기 싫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등의 부정적인 느낌을 적어봅니다. 그리고 각각에 대해 구체적으로 무슨 이유로 그렇게 느꼈는지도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었다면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의 어떤 조건도 상관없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면 나는 어떤 새로운 일을 선택할 것인가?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가치가 중요한가? 세상에서 가장 쉬운 하고 싶은 일 찾는 법의 저자 야기 진페이는 인생의 목적이 뭔가요? 와 일의 목적이 뭔가요? 라는 질문에 망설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설명할 수 있다면 가치관을 찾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가치관을 찾기 위해 저자가 선택한 5가지 질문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존경하는 사람, 존경하는 친구, 좋아하는 캐릭터는 누구입니까? 그 사람의 어떤 점을 존경하나요? 누군가를 떠올렸을 때 이렇게 살고 싶다라고 설렌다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을 떠올렸다면 그 사람의 매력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존경하는 사람은 나의 가치관을 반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 명을 존경한다면 각자의 어떤 부분을 존경하는지 생각해보고 모두에게 공통되는 가치관을 찾아보세요. 그것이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입니다. 두 번째 질문. 어릴 때 사춘기 시절에 있었던 일 중 지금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건이나 경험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들은 자신의 가치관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가치관의 근본은 어린 시절 경험을 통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지금도 기억하는 어린 시절의 강렬한 경험이 있나요? 내 가치관과 직결된 경험은 강렬한 감정을 동반하기 때문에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순간적으로 떠오른 경험이 있다면 거기에서 어떤 가치관을 배웠는지 생각해 보세요. 세 번째 질문. 현재 이 사회에서 무엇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사회에 불만이 있다는 것은 더 좋은 사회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상과 현실의 그 괴리를 메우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입니다. 몰입, 유연성, 배려, 시간적 여유, 건강에 대한 의식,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 등 가치관이자 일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 내가 인생에서 뭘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구체적인 일화도 함께 들으면 좋습니다. 사실 가치관은 일상 속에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은 몰라도 주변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죠. 가까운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깜짝 놀랄 만한 대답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자녀를 키울 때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줄 때 가장 권하고 싶은 것은 어떤 행동이며 가장 권하고 싶지 않은 것은 어떤 행동입니까? 일의 목적이 될 가치관을 생각할 때 이 질문이 도움이 됩니다. 자녀나 타인에게 권하는 행동은 자신이 주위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영향이라는 점에서 일의 목적으로 연결됩니다. 권하고 싶은 행동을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전하고 싶은 가치관의 키워드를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가치관입니다. 반대로 권하고 싶지 않은 행동도 적어보세요. 이를 통해 자신의 가치관과 반대에 있는 것들이 보여 나의 가치관을 더욱 명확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들에 답을 하면 나의 가치관 키워드가 모입니다. 모든 가치관 키워드를 적고 내가 생각하기에 비슷한 키워드를 그룹으로 묶어 4개에서 6개로 분류합니다. 분류한 후 각 그룹의 키워드들이 포괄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비슷한 키워드가 모여 있다면 서서히 내 가치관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은 퇴사하기 전 힘들어하고 있는 나에게 해보면 좋은 질문들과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같이 취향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는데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 나의 가치 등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대답하기가 어려울까요? 오늘 알려드린 질문들에 답해보면서 나 자신과 조금 더 친해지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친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요즘은 무슨 일 해? 라고 물어볼 정도로 많은 이직과 퇴사를 반복했는데요. 회사를 결정할 때뿐만 아니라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 때도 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맞나 라는 고민이 많았어요. 내 마음 연구소라는 채널을 오픈하면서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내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어려움을 겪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죠. 지난번 첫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댓글창은 여러분의 공간이니 공감이나 의견 혹은 고민 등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